안녕하세요. 감동사연 채널 왈칵입니다. 꾸준히 한국과 각별한 인연이 있는 외국인 분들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사연자분 모셔볼게요. 사연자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때 발레리나를 꿈꾸었던 미국인 제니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왈칵에 인터뷰 요청을 하게 된 이유는 위대한 한국의 한의학을 겪고 다 죽어가던 제 하반신이 치료되어 현재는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회복이 된 것에 대해 깊은 감동을 받아 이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고자 함입니다. 저는 미국 워싱턴에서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세 살 터울 언니가 한 명 있고 부모님은 저랑 언니가 하고 싶어 했던 것을 해줄 만큼의 재력은 가지고 계셨죠. 언니는 어릴 적부터 팝에 관심이 많아서 어머니께서 음악을 가르치는 데에 지원을 아끼지 않았죠. 저는 언니와 다르게 몸으로 하는 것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일곱 살 때 부모님의 손을 잡고 큰 공연장에서 하는 발레 공연을 보고 발레리나의 백조 같은 우아한 자태를 모보는 반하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나는 엄마한테 발레 배우고 싶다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발레 스쿨 입학했어요. 저는 남들보다 빠르게 성장했고 충분히 발레의 소질을 가지고 있었어요. 발레뿐만 아니라 현대무용이나 일반 팝댄스에도 소질이 있었습니다. 제가 처음 팝댄스에 관심을 가지게 된 원인은 바로 케이팝을 접하고 나서였어요. 발레는 저의 꿈을 실현시켜줄 저의 예술 활동이었고 케이팝의 안무를 추며 방송 댄스를 추는 것은 저의 또 하나의 취미생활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성인이 되었고 워싱턴 발레단 바로 밑에 있는 아카데미에 입단하여 그 연습 발레리나들 사이에서 꽤 상위권의 성적을 다투는 인재로 성장했어요. 그렇게 한참 잘 나가던 찰나 저에게 큰 시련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날은 아침부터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가족들과 토스트를 먹는데 갑자기 헛구역질이 나오더니 화장실에 가서 속을 얼마나 개원했는지 몰라요. 그때 연습실에 가는 게 아니었습니다. 몸이 아프고 현기증이 나는 와중에 그래도 할 건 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실력도 실력이지만 이 바닥에서 몸이 조금 안 좋다고 해서 연습을 게을리하면 바로 밑에서 치고 올라오거든요. 저는 아침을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연습실에 가서 고난도의 탄 동작으로 계속해서 연습했습니다. 평소와 다른 몸 상태였지만 괜찮지 슈퍼 턴을 계속 돌았죠. 저는 휘떼라는 제자리에서 서른두 바퀴 정도 턴을 하는 동작을 하던 도중 발을 접질리게 됩니다. 발을 접지르면서 일시에 바닥으로 제 몸은 내동댕이 쳐졌고 저는 심한 발목 부상을 당했죠. 그 뒤부터 발과 다리에 근육통 너무 심하게 오기 시작했어요. 워싱턴에 있는 많은 병원을 가보았는데 단순히 인대가 늘어난 것 같다고 치료만 하면 곧 나아질 거라고 하더군요. 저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발레리나들에게 근육 부상은 흔한 일이거든요.
하지만 다리 근육통은 몇 개월이 지나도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통증 때문에 연습량이 줄 수밖에 없었고 제 성적은 점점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매일 밤 다리 통증으로 잠을 이루지 못할 지경까지 간 거예요. 어머니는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어 양학, 동양학 할 것 없이 다양하게 치료 방법을 모색했어요. 마침내 저를 데려간 곳이 차이나타운에 중국인 도인이 한 명 있는데 중국의 침술로 침과 뜸을 놔주는 곳이었어요. 그 도인은 제 다리를 가만히 보더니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어느 함에 들어있는 많은 양의 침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침을 보관하는 통에 위생 상태가 너무 안 좋아 보여서 저는 어머니에게 이걸 믿어도 되냐고 질문하였지만 어쩔 방도가 없으니 한번 믿어보자는 어머니의 말에 따라 그냥 침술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침을 언제 갈았는지도 모를 에탄올이 담겨있는 대접에 한번 담그고 빼더니 거의 서른 개나 되는 침을 제 다리에 놓기 시작하는 겁니다. 허벅지 사타구니 부근부터 발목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침을 꽂았는지 온몸이 저릿하게 아파지더군요. 그러고 이 도인이라는 사람 한 번만 자기 입에 침을 놓더니 본인 침을 묻혀서 저의 발가락 사이에 꽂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기겁을 하며 왜 이러냐고 소리쳤는데 효과 있는 의술은 사람의 침을 섞어야 한다는 개소리를 시전하더군요. 어쩌겠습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믿을 수밖에요. 그렇게 한 달간 그곳을 방문하여 침구뜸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 이후로 약간의 호전 상태를 보이는 것처럼 보이더니 그 호전은 폭풍 전야일 뿐이었습니다. 다리의 근육통은 점점 심해지더니 어느 순간 점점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가는 거예요. 다리의 기능이 갈수록 퇴화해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발레요. 그 치료를 받고서는 발레는 고사하고 제대로 걷지도 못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결국 부모님은 그 도인을 고소하기까지 이르렀죠. 알고 봤더니 그 도인은 침술 교육을 삼십 시간만 받고 국제 침구사 자격증만 따서 영업활동을 했던 돌팔이 의사였습니다. 그 돌팔이 의사는 결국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죠. 어머니는 저를 부둥켜 안고는 폭풍 오열을 하셨습니다. 너무도 미안하다며 내가 남들이 말하는 이야기만 듣고 제대로 안 알아보고 너를 그런 돌팔이 중국 의사에 맡기다니 땅을 치면서 후회하셨어요. 하지만 벌써 버스는 떠나고 난 뒤였습니다. 그 뒤로 미국에 있는 용하다는 병원이란 병원은 다 다니면서 뒤늦게라도 병원을 찾아갔지만 차도가 전혀 없었습니다. 저는 방 안에서 티비나 보면서 하루하루 우울하게 지낼 수밖에 없었지요. 제대로 걷지도 못해 거의 마지막에는 목발을 짚고 다닐 정도로 상태가 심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작곡가가 되어 한국의 한 엔터테인먼트 회사에서 일하고 있던 언니는 그곳에서 한국 남자와 결혼을 반년 전에 했었고 처음으로 부모님과 저를 보러 워싱턴으로 오게 되었어요. 형부는 한국에서 큰 한의원을 운영하는 한의사였죠. 저는 동양학을 하는 사람은 꼴도 보기 싫어 형부가 와도 밖을 나가보지도 않았죠. 그런데 언니는 저에게 다가와 저를 설득했어요. 제 상태를 엄마에게 충분히 들어서 어떤지 안다. 내 남편은 한국에서 불구가 되기 일보 직전의 사람도 한의학 침술 하나로 기적처럼 일어나고는 했다라는 식으로 말하더군요. 언니와 어머니의 오래된 설득 끝에 저는 형부를 처음으로 마주했습니다. 형부는 똥 씹은 표정을 하고 있는 저를 바라보고는 황급히 다가왔습니다. 제 다리 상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전해들었다. 자기가 한번 봐보겠다며 유심히 제 다리를 관찰하고 통증이 느껴질 만한 곳을 짚어나갔죠. 아마도 기존에 안 좋았던 상태에서 차이나타운의 돌팔이 의원에게 침술을 잘못 맞아 균에 감염이 된 것 같다는 거예요. 한국으로 돌아갈 때 언니와 형부랑 같이 가서 다시 진료받고 치료해보자고 권하더군요. 그는 왠지 모를 확신에 차 있는 듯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면서 설득하더군요. 저는 마지막 희망을 걸어보기로 했어요. 이렇게 그냥 불구가 되느니 더 나빠질 것도 없을 것 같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렇게 저는 언니가 부부가 한국으로 돌아갈 때 함께 탔습니다. 그곳은 차이나타운의 그곳과는 비교도 안 되게 위상 상태가 청결하고 깨끗했어요. 고소하고 쌉싸름한 한약 냄새가 나는 한 대형 한의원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형부에게 직접 침치료 등 그리고 도수치료라는 물리치료를 함께 받았죠. 근데 치료받을수록 뭔가 다리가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형부는 말하더군요. 지금 병균에 몸이 감염되어서 발쪽까지 균이 퍼져 봉화지경과 더불어 관절염이라는 합병증이 같이 생겼다고요. 그는 자기 친구가 하는 병원과 본인이 운영하는 한의원을 번갈아 가면서 치료받을 것을 권했습니다. 확신에 찬 그의 눈빛을 저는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한국의 수도 서울의 형부 집에서 석 달간 머물면서 제 다리는 점진적으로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마지막 달부터는 휠체어나 목발의 도움 없이 제대로 걸을 수 있게 되었거든요. 이게 어찌된 일인지 너무도 감격스러워 언니와 형부에게 몇 번이고 감사 인사를 했죠. 형부는 온화한 미소를 지으면서 한국의 한의학은 검증된 시험을 치르고 우수한 기술을 보유한 자만이 병원을 차리고 운영할 수 있다라고 말하더군요. 그리고 본인은 이 분야에서 꽤 전문가라면서 자신을 믿어줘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이후 미국에 온 뒤로도 한국 한의원을 맹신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받은 체질 검사를 바탕으로 보약도 지어서 지금까지도 계속 먹고 있지요. 물론 다시 발레를 시작하기에는 벌써 늦은 상태이지만 제가 좋아하는 케이팝 춤은 출 수 있을 정도는 되었답니다. 언니가 한국 형부와 결혼해서 제게 이런 행운이 주어진 것은 지금 생각해도 감격스럽고 감사한 것 같아요.
한국의 한의학과 의료기술에 대한 놀라운 경험은 어딜 갈 때마다 자랑하곤 한답니다. 다음엔 서울 성수에 있는 유명한 댄스 스튜디오가 있는데 거기서 제대로 케이팝을 배워보고 싶습니다. 한국 다시 한번 감상합니다. 사랑해요. 제니님의 귀한 사연 잘 들었습니다. 불교가 되기 직전에 기적적으로 한국의 한의학을 접하고 회복이 되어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감동사연 채널 왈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